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초급 한국어 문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명사 이가 있어요 없어요를 연습하겠습니다. 받침이 있으면 이예요. 받침이 없으면 가예요. 빵! 받침이 있어요? 빵이 있어요. 우유, 우유. 받침이 없어요. 우유가 없어요. 우리 연습하러 갈까요? 에어컨. 에어컨이 있어요. 에어컨이 있어요. 세탁기. 세탁기가 없어요. 세탁기가 없어요. 냉장고. 냉장고가 있어요. 냉장고가 있어요. 옷장. 옷장이 없어요. 옷장이 없어요. 책상. 책상이 있어요. 책상이 있어요. 의자. 의자가 없어요. 의자가 없어요. 침대. 침대가 있어요. 침대가 있어요. 시계. 시계가 없어요. 시계가 없어요. 핸드폰. 핸드폰이 있어요. 핸드폰이 있어요. 노트북. 노트북이 없어요. 노트북이 없어요. 오늘 명사 이가 있어요, 없어요를 연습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알림, 구독도 꼭 부탁드려요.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